네, 사백만 원대 정도로 경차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사백만 원대 괜찮은 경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사백만 원대 경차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기아 올뉴모닝 디럭스스폐셜 모델입니다. 네, 이 녀석은 이천십삼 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올뉴모닝 디럭스스폐셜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베이지색 계열 차량입니다. 가장 무난하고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범퍼 하단부부터 차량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범퍼부터 헤드램프, 그릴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네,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루프 쪽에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네, 십사 인치 알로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측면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뒤쪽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뒷타이어 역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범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리어 램프 쪽 깨진 부분 없고요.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자세히 보고 있는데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조수석 쪽 전반적인 모습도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휠 여기 이 정도 상처가 있다 확인해 보시고 측면부 자세히 다시 한번 확인해 봐도 깨끗합니다. 네, 모닝 트렁크 공간, 뭐 트렁크 공간은 사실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뒷좌석 폴딩이 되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또 폴딩을 해서 사용하시면 생각보다 넉넉하게 수납을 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네, 이 열은 지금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깨끗하고요. 등받이 쪽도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손 가장 많이 닿는 이런 부분들도 사용감 보세요. 거의 느껴지지 않죠? 깨끗합니다. 네, 일 열 전반적인 컨디션 깨끗해 보여요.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손잡이 부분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버튼류 모두 다 깨끗하고 전동 미러, 전동 조절할 수 있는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브이디씨 그리고 핸들 열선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네, 핸들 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핸들 모습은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런 부분 해지거나 심하게 까지거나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양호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 내장재 컨디션도 이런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실내 까짐 이런 부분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해요. 네, 기어봉 쪽이랑 실내 마감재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뭐 조수석 쪽 도어 트림이나 다시 한번 실내 상태 보여드릴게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뒤에 보이는 올뉴모닝 함께 살펴봤습니다. 뭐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외관 실내 할 것 없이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깨끗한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금액대도 사백만 원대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시면은 편하게 오셔서 차량 주행해 보시고요. 충분히 느껴보시고 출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